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구약성경 창세기 18장 8절에서 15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창세기 18장 8절에서 15절의 말씀, 구약성경 21쪽에 있습니다. 창세기 18장 8절에서 15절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엉긴 젖과 우유와 하인이 요리한 송아지를 가져다가 그들 앞에 차려놓고 나무 아래에 모셔서매 그들이 먹으니라. 그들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네 아내 사라가 어디 있느냐? 대답하되 장막에 있나이다. 그가 이르시되 내년 이맘때 내가 반드시 네게로 돌아오리니 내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시니 사라가 그 뒤 장막문에서 들었더라. 아브라함과 사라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사라에게는 여성의 생리가 끊어졌는지라. 사라가 속으로 웃고 이르되 내가 노쇠하였고 내 주인도 늙었으니 내게 무슨 즐거움이 있으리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사라가 왜 웃으며 이르기를 내가 늙었거늘 어떻게 아들을 낳으리요 하느냐. 여호와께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기한이 이를 때에 내가 네게로 돌아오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사라가 두려워서 부인하여 이르되 내가 웃지 아니하였나이다. 이르시되 아니라 내가 웃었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올해 우리 교회의 표어는 요한복음 15장 11절의 말씀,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리라입니다. 올해 목회를 연초에 계획을 하면서 하반기에 어떻게 이 기쁨을 경험하는 삶을 살아갈지를 묵상하는 연속설교를 준비해야 되겠다 생각을 하면서 믿음의 웃음이라는 연속설교, 오늘부터 시작하는 연속설교를 계획하였습니다. 이 믿음의 웃음이라는 연속설교는 성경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을 경험하고 이 믿음의 웃음을 한바탕 웃어지었던 성경의 인물들을 묵상하면서 우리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을 어떻게 경험할 수 있을지 함께 묵상하는 시간입니다.
앞으로 8주 동안 성경에서 믿음의 웃음을 지은 인물들을 묵상하면서 우리의 삶을 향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 나의 삶의 상황에서 어떻게 기쁨을 경험하는 은혜를 누릴지를 함께 묵상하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첫 번째 시간에는 창세기 18장의 사라의 웃음을 함께 묵상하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 창세기 18장 1절을 보면 이 하나님이 심방을 하시는 이야기로 시작이 됩니다. 아브라함이 한낮에 집 앞에 앉아 있을 때 낯선 사람 3명이 찾아옵니다. 이 본문을 읽어보면 이 낯선 사람은 하나님의 천사들이었다는 것이 밝혀지고, 하나님은 이 천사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찾아오시는 이야기가 등장을 합니다. 기독교 전통에서는 이 창세기 18장에 아브라함을 찾아온 세 명의 천사를 마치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나타나신 것으로 묵상을 합니다. 제가 우리 교회에 처음 나오는 교우들과 함께 새가족반을 할 때 두 번째 시간에 보여드리는 그림이 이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그림인데, 바로 오늘 본문 창세기 18장에 나오는 세 천사를 그린 그림을 함께 나눕니다. 오늘의 본문은 세 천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심방하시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만 심방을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도 이렇게 심방을 하십니다. 오늘 이야기의 중요한 특징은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찾아오셨다는 것을 모르는 데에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그저 낯선 사람들이 집 앞을 지나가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아브라함은 자신의 집에 찾아온 손님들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발견하는 것이 식사가 다 끝나고 창세기 18장 13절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비로소 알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중요한 특징 가운데 하나는 바로 이것이죠. 처음에 아브라함이 누군지도 모르는 낯선 사람에게 지극정성으로 환대를 베푼 것입니다. 창세기 18장의 앞부분을 읽어보면 아브라함이 베푼 환대가 얼마나 정성스러웠는지를 소개해 줍니다. 18장 2절에서 아브라함이 이 세 명을 보자마자 달려나가 땅에 닿기까지 정중하게 인사를 합니다. 그리고 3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 주여, 내가 주께 은혜를 입었사오면 원하건대 종을 떠나 지나가지 마시옵고. 아브라함은 찾아온 손님들이 미안한 마음이 들거나 불편하지 않도록 겸손하고 정중하게 초대를 합니다.
그리고는 자기 집에 있는 가장 좋은 것을 요리를 해서 손님을 대접합니다. 아브라함은 낯선 사람에게 극진한 대접과 환대를 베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아브라함의 환대는 우리에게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합니다. 요즘 우리는 다른 사람을 환대하는 것을 많이 잃어버렸습니다. 올해에 제가 한국에 방문을 했을 때 한국교회가 예전에 제가 신앙생활할 때하고는 많이 달라졌다는 이야기를 많이 듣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얼마 전에 대심방을 마쳤지만 예전에 한국에서는 대심방 기간이 되면 저도 기억이 나는데 어머니가 집안 전체를 뒤집어 가지고 대청소를 하시고 이 대심방 기간에 심방하는 집이 워낙 많아서 뭐 1시간 반, 2시간도 안 되는 짧은 시간 있으시는데 요리를 준비하고 정성껏 이 심방을 준비하셨던 기억이 납니다. 이 대심방의 기간에 심방 온 분들의 엔터테인먼트는 저의 몫이었습니다. 제가 한 5살이나 됐을까요? 너무 어려서 기억은 안 나지만 어머니가 항상 심방 예배가 끝나면 저를 심방 온 분들 앞에 세워서 주기도문을 외워봐라, 사도신경을 외워봐라, 십계명을 외워봐라. 그럼 심방원 분들이 그냥 어떻게 저걸 다 외우냐고 박수를 치면서 제가 이 심방원 분들을 이렇게 즐겁게 해드리는 역할을 맡았던 기억이 지금도 납니다. 이번에 한국을 갔더니 한국에서는 이제 심방이 거의 없어졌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심방을 해도 밖에서 그냥 이렇게 식사 대접을 하고 헤어질 때도 많이 있다는, 예전과는 다른 이 바쁜 현대사회 속에서 한국교회도 많이 변한 것이 느껴졌습니다. 초대교회는 이 환대의 모습을 중요하게 생각을 했습니다. 오늘 이 창세기 18장의 아브라함의 본문이 초대교회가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했던 본문입니다. 히브리서에는 이 아브라함의 환대 이야기를 직접 소개하는 구절이 나옵니다. 히브리서 13장 1절과 2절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하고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이로써 부지 중에 천사들을 대접한 이들이 있었느니라. 여기에서 이 부지 중에 자기도 알지 못하는 사이에 천사를 대접했던 사람은 바로 아브라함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초대교회는 아브라함의 환대를 대단히 중요한 신앙의 모습으로 생각을 하였습니다. 아브라함처럼 낯선 사람, 어려운 사람들에게 환대를 베풀고 사랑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하였습니다. 그래서 초대교회는 환대의 공동체였습니다. 초대교회는 이 사랑하는 공동체로 유명했습니다. 사랑으로 소문난 교회가 되는 것이 교회의 중요한 특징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초대교회가 부흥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이렇게 사랑으로 소문나는 것이 중요하게 생각한 환대의 공동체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 초대교회가 사랑의 공동체, 환대의 공동체가 되고자 했던 것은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마치 오늘 본문에서 아브라함이 낯선 사람을 환대하지 않았다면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을 뻔했던 것처럼 초대교회는 다른 사람을 향한 환대 속에서 예수님을 만나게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마태복음 25장 40절에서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여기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바로 나에게 한 것이니라. 우리는 작은 자에게 사랑을 베푸는 그 자리에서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이것이 초대교회가 환대의 공동체가 되었던 이유입니다. 저는 마더 테레사에 대한 이야기 가운데 늘 기억이 나는 이야기가 하나 있습니다. 어떤 한 남자가 마더 테레사가 사역하는 인도 캘커타에 찾아옵니다. 이 남자는 삶에서 경험한 불행 때문에 마음속에 증오심이 가득 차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테레사 수녀에게 찾아가서 그 자리에서 어떤 수녀가 병자를 돌보는 것을 봅니다. 이 테레사 수녀는 죽어가는 사람들을 위해서 사역을 했던 사람이지요. 구더기가 이 병자를 거의 먹어가고 있었던 아주 심각한 상태의 환자를 돌보고 있는 수녀였습니다. 이 남자는 죽어가는 병자를 돌보는 그 수녀의 손과 얼굴과 눈에서 무언가 놀라운 것을 느낍니다. 이 수녀가 이런 일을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 때문이라는 것을 알아차립니다. 그것이 아니라면 이런 일을 할 수 있는 것은 도무지 불가능하기 때문이었습니다. 이 남자는 그곳을 떠나면서 테레사 수녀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저는 이곳에 올 때 증오심으로 가득 차서 왔지만 지금은 제 마음속에 하나님을 모시고 갑니다. 저는 마치 그리스도를 돌보듯이 병자를 돌보는 그 수녀의 모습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사랑을 베푸는 환대 공동체에서 일어나는 일입니다. 사랑을 나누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고 주님이 함께하고 계시는 것을 발견합니다. 증오심에 가득 차서 왔던 이 남자가 환대의 공동체를 떠날 때 하나님을 모시고 떠나게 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초대교회가 사랑의 공동체가 되려고 했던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기쁨을 어떻게 경험하게 될까요? 그 방법 중에 하나는 환대의 공동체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그 속에서 기쁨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서로 사랑하는 것 속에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고 하나님의 임재가 우리와 함께하는 것을 깨닫습니다. 이 환대는 교회 안에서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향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모습으로 뻗어 나가야 합니다. 우리 은혜와 사랑교회가 환대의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안에서 한 사람도 소외되는 사람이 없이 함께 사랑을 나누고 교회 울타리 밖을 넘어서 하나님의 사랑을 선교지와 세상 속에 나누면서 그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부활의 주님을 친밀하게 느끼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넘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계속되는 창세기 18장의 이야기에는 마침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그리고 사라에게 자신의 정체를 드러내시면서 약속을 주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심방 가운데 커다란 선물을 준비하십니다. 저는 대심방 기간에 쌀을 한 봉지씩 들고 가는데 하나님의 심방 선물은 비교할 수 없이 놀라운 선물을 준비하셨습니다. 아브라함과 사라가 아들을 낳게 될 것이라는 소식입니다. 이때 아브라함의 나이는 100세, 사라의 나이는 90세입니다. 100세가 된 노인이 아들을 낳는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래서 바로 전장인 창세기 17장 17절을 보면 하나님이 똑같은 약속을 주실 때 아브라함이 웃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도무지 믿을 수가 없다는 것이죠.
그리고 오늘 본문 창세기 18장에서도 사라가 똑같은 반응을 보입니다. 창세기 18장 12절에서 사라가 나이 많은 내가 어떻게 아이를 낳을 수 있겠는가 웃으면서 속으로 말합니다. 그런데 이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중요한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이게 오늘 본문의 핵심 메시지이지요. 창세기 18장 14절을 한번 한 목소리로 읽어볼 텐데요. 주보 앞에도 있는 요절의 말씀, 창세기 18장 14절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여호와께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기한이 이를 때에 내가 네게로 돌아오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질문을 던지십니다. 여호와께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하나님의 이 질문은 하나님의 가능성을 바라보라는 초대의 말씀입니다. 인간적인 눈으로 보기에는 도무지 불가능하지만 하나님께서 가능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가능성을 보라는 초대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창조주 하나님에게 불가능한 것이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함께하고 계실 때 아무리 절망적인 상황일지라도 하나님을 붙잡는다면 우리는 희망을 꿈꿀 수 있습니다. 이것이 신앙인의 삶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믿음의 눈을 열기를 초대하십니다. 여호와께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믿음이란 현실의 눈으로 보기에는 불가능해 보이고 답답해 보이지만 하나님의 때에 이루어 주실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면서 하나님이라는 희망을 붙들고 걸어가는 것이, 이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저는 산을 다니는 것을 좋아합니다. 이 산을 걷다 보면 배우는 것이 참 많이 있습니다. 산에서 길을 잃어버렸을 때 제일 먼저 해야 하는 것은 그 주위에 가장 높은 곳으로 오르는 것입니다. 가까운 높은 바위라도 올라가서 어디로 길을 찾아야 할지를 알아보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우리가 인생의 길을 찾는 것도 이렇습니다. 길을 잃었을 때에는 높은 곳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우리의 높은 바위가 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지요.
엘살바도르의 순교자 오스카 로메로 대주교는 초월, 이 transcendence를 이렇게 정의했습니다. 초월이란 사방이 막혀 있을 때 하늘을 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곰곰이 생각을 해보아야 하는 말씀입니다. 초월이란 사방이 막혀 있을 때 하늘을 보는 것입니다. 우리가 삶의 절망을 이겨내고 삶의 새로운 문을 열 수 있는 방법은 사방이 막혀 있을 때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시편 121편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이 시편 121편의 고백은 우리의 삶의 문제를 이겨낼 수 있는 방법입니다. 막막한 심정으로 인생의 길을 걸어가고 있을 때 사방이 막힌 듯한 자리에서 우리의 눈을 들어 하나님께로 향할 때 우리는 하나님이라는 희망을 붙들고 일어설 수 있습니다. 교우 여러분, 우리의 삶에 얼마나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까? 이것이 언제 끝날지, 이 기도가 언제 이루어질지 모르는 많은 문제와 기도의 제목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 기도의 제목을 붙들고 여전히 씨름하면서 인내할 수 있는 이유는 기한이 이를 때에 하나님이 역사하실 것이라는 하나님의 가능성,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기 때문입니다. 교우 여러분, 창조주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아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 능하지 못할 일이 있겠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을 희망으로 삼고 삶의 길을 찾아나가는 믿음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오늘의 본문은 사라의 웃음으로 끝이 납니다. 사라가 마침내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신다는 것을 깨닫고서 두려워하면서 자기가 웃지 않았다고 발뺌을 합니다. 창세기 18장 15절의 말씀입니다. 사라가 두려워서 부인하여 이르되 내가 웃지 아니하였나이다. 이르시되 아니라 내가 웃었느니라. 저는 이 창세기 18장 15절의 말씀을 읽을 때마다 웃음이 납니다. 사라는 웃지 않았다고 발뺌을 하고 하나님은 아니다, 네가 웃었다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이 꼭 사라랑 아주 사소한 것으로 말다툼을 하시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근데 여기 아주 은혜로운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사라의 웃음은 분명히 믿음이 없는 웃음입니다. 아들이 있을 것이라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하는 냉소적인 웃음입니다. 그런데 사라의 웃음은 아이러니하게도 앞으로 태어날 아들 이삭의 이름이 됩니다. 이삭이라는 이름의 뜻이 바로 웃음이라는 뜻이죠. 여러분, 이것이 중요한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사라의 믿음 없는 웃음을 바꾸어서 이삭이라는 기쁨의 웃음을 웃도록 만들어주시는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나중에 사라가 이삭을 낳게 되었을 때 이렇게 고백합니다. 창세기 21장 6절 말씀입니다. 사라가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니 듣는 자가 다 나와 함께 웃으리로다. 여러분, 이 말씀이 너무나 은혜가 되는 말씀이죠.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신다. 사라의 믿음이 없는 웃음을 기쁨의 웃음으로 하나님께서 바꾸어 주십니다. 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서 우리의 허탈한 웃음 또한 기쁨의 함박 웃음으로 바꾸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저는 이 주제를 묵상할 때마다 생각나는 시가 있습니다. 송명희 시인이 쓴 성령으로 바꾸신다라는 시입니다. 이 시는 이렇게 말합니다. 웃는 게 다 기쁨이 아니며 우는 게 다 슬픔이 아니다. 좋은 게 다 좋음이 아니며 사는 게 다 생명이 아니다. 하나님은 슬픔으로도 기쁨으로 만드시며 하나님은 죽음으로도 생명으로 바꾸신다. 저는 이 마지막 표현이 너무나 좋습니다. 하나님은 슬픔으로도 기쁨으로 만드시며 하나님은 죽음으로도 생명으로 바꾸신다. 하나님이 내 삶에 함께 하시면 우리의 삶의 슬픔이 기쁨으로 바뀌고 절망이 소망으로 바뀌며 죽음은 생명으로 바뀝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나를 웃게 만드십니다. 교우 여러분, 올해 우리 교회의 표어는 기쁨을 충만하게 하리라입니다. 요즘처럼 삶에 웃을 일이 없는 세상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쁨의 웃음을 웃게 만드실 것입니다. 사라가 믿음 없는 웃음을 지을 때에도 일하고 계셨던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서도 여호와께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말씀하시면서 우리에게 큰 기쁨의 웃음을 웃게 하실 줄을 믿습니다.
오늘의 말씀을 붙들고서 하나님의 때에 이루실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고 우리로 기쁨의 웃음을 웃게 하실 하나님을 희망으로 삼으면서 삶의 모든 문제를 이겨나가는 믿음의 교우들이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예배 나온 우리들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의 모든 문제와 기도의 제목들을 아뢰며 나아갑니다. 삶에 웃을 일이 없는 우리의 삶 속에서 어떻게 기쁨의 함박 웃음을 웃을 수가 있을까요? 오늘 아브라함을 찾아가신 하나님의 심방의 이야기에서 우리에게 주신 두 가지의 말씀을 붙들고 나아갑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함께 느끼고 나누는 환대의 공동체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부활의 주님을 느끼며 우리 안에 기쁨을 경험하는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삶의 모든 것이 막힌 상황에서 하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바라볼 때 여호와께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창조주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아 주시며 우리에게 새로운 길을 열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신뢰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소망으로 삼은 자, 삶의 허탈한 웃음을 기쁨의 함박 웃음으로 하나님께서 나를 웃게 하신다 고백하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사 하나님을 의지하며 삶의 모든 어려움을 감당하며 나아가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